<laughs> 안녕하세요, 닝겐 도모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빵닝겐입니다. 자, 오늘, 네, 이제부터 제가 일단, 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네, 팬분들, 제 시청자분들의 명칭을, 네, 닝겐 도모로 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제 닝겐 도모가 무슨 뜻이냐? 그대로 해석하면 인간들이란 뜻이에요. 네, 인간들. <laughs> 네, 닝겐 도모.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제 시청자분들은 닝겐 도모입니다. 네, 자, 잘 부탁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새로 하게 될 신규 컨텐츠, 바로바로 가면라이더 보스 배틀이란 컨텐츠가 될 건데요. 이제 드디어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왔던 워크샵 모드로 만든 가면라이더들이 드디어 컨텐츠에서 빛을 볼 때가 왔죠. 네. 자, 우선 이제 보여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일단 lucky block, 네, lucky block 30개를 까서 파밍을 할 겁니다. 그 파밍을 해서 이제 뭐 돈으로 바꾸고, 뭐 갑옷 사고, 포션을 사고 그럴 거예요. 네, 그렇게 될 거고요. 자, 이제 가면라이더 뽑는 게 중요하죠. 네, 가면라이더 뽑기. 이제 추가 뽑기권이랑 폼 체인지를 팔아요. 이거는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자, 이 라이더 종류 뽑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재 고스트랑 에그제이드밖에 없기 때문에, 네, 이렇게 고스트 계열, 에그제이드 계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여기에서 뽑게 된다. 그러면 에그제이드가 나왔죠. 자, 그러면 에그제이드 쪽으로 들어갑니다. 또 에그제이드 라이더 뽑기가 있어요. 쫑 하면 또 에그제이드가 떴어요. 네, 그러면 에그제이드 쪽으로 들어가면 또 이번엔 게이머 뽑기, 네, 폼이죠, 폼. 네, 에그제이드의 폼 게이머를 뽑게 됩니다. 또 뽑아요. 액션 게이머 레벨 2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워크샵 이 갑옷이랑 무기는 고정적으로 이미 있어요. 네, 갑옷만 사는 거고, 네, 이제 뭐 여기에는 뭐 나중에 좀 더 스킬들이 좀 더 추가되면 더 있을 거고, 네, 뭐 이미 스킬 같은 게 있는 폼들도 있어요. 제가 미리 만들어 둔 것들. 네, 그렇게 있고요. 이제 여기 있던 추가 뽑기권은 무엇이냐? 이제 돈 64 한 세트인데 이거를 사면 이제 처음부터 쭉 뽑는 거예요. 네, 쭉 뽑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폼 체인지, 이 폼 체인지는 무엇이냐? 네, 이 폼 체인지는 무엇이냐? 이게 한 세트하고도 반 세트가 필요해요. 네, 이거를 사면 이제 자기가 뽑았던 라이더 내에서 이 폼만 한 번 더 뽑는 거예요. 알았죠? 네, 이해되셨죠? 이제 폼 체인지는 여기에서 한 번 더 뽑는 거. 네, 그래서 이제 그 나온 것 중에 골라서 쓰는 거예요, 폼 체인지는. 네, 그래서 폼 체인지를 좀 더 가격을 비싸게 해놨습니다. 네, 폼 체인지가 추가 뽑기보다 더 비싸죠. 이제 추가 뽑기는 처음부터 다시 쭉 뽑는 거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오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오늘 일단 보스 고스트의 그레이트풀 다마시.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워크샵 모드로 만든 걸 리뷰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첫 공개고요. 그리고 또 제가 하게 될 거, 네, 오늘 이제 첫 스타트니까 제가 좀 미리 얘기를 했어요, 시청자분들께. 제가 에그제이드 맥시멈 게이머를 사용하는 걸로. 네, 에그제이드 맥시멈 게이머도 오늘 첫 공개입니다. 자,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뽑기 없이, 네, 바로 에그제이드 맥시멈 게이머를, 네, 저기 살짝 보이나요, 저거? 살짝, <laughs> 저기 살짝. <laughs> 자, 그러면, 자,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F5를 한번 누르게 되면 모습이 공개됩니다. <laughs> 오! 3, 2, 1, No! 자, 이것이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맥시멈 게이머 레벨 99입니다. 네, 레벨 99, 99. 네, 어우, 되게 육중한 이 <laughs> 네, 어떤가요? 잘 만들었죠? 자, 이게 키가 훨씬 커요. 네, 다른 네, 기본 폼보다 일단 키가 큽니다. 네, 아우, 맥시멈.
아, 맥시멈. 네. 자, 이제 저는 이 맥시멈 <laughs> 크기 차이 봐. 와, 예, 확 줄어드네. 네, 일단 기본 무기는 공격력 9의 이 무기를 쓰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네, 여기 이제 특수 필살기 맥시멈 크리티컬 브레이크. 네, 제가 이거는 이제 매직 스펠로 다 혼자서 만든 거고요. 네, 오늘 맥시멈 게이머로 가보도록 하죠. No continue로 클리어 해주마. 네, 자, 갑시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 lucky block. 아니, 뭐 그리 중요하진 않은데, 네, 이 lucky block 까가지고 이제 파밍을 할 거예요. 네, 일단 이거 입고 할까요? <laughs> 막스다이 hen신 레벨 맥스! 네, 아, 맥시멈 게이머. 어우, 와, 진짜 이걸로 한 대 맞으면, 오늘 그레이트풀이 이제 그 15 영웅을 다 소환할 거예요. 근데 이거 맞으면 다 훅 가겠는데, 이거? 아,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맥시멈 게이머로, 네, 이 뛰는 모습도 꽤 괜찮아요. 진짜 로봇 타고 있는 것 같아, 이거 보면. 네, 괜찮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lucky block을 까서 파밍을 해보도록 하죠. 네, 오케이, 좋아. 자, 이제 갑시다. 아! 와, 벌써? 벌써 이게 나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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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터졌는데? 와우. 벌써 좋은 징조가? 예, 오늘 운 되게 좋은데? 좋은데? 아따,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좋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빨리빨리 하도록 하죠. 오케이, 쓰레기. <laughs> 아, TNT 뭐야? 오, 또 떴어. 얍! 감자? 감자가 왜 떠? 오케이. 아, 오늘 운 좋네.
오늘 운 좋구만. 얍! 와, 와, 왜 이리 좋지? 와, 왜 이리 좋지? 마녀, 마녀, 안 돼. 예이! 맥시멈 펀치. <laughs> 예, 이걸로 나오는 몬스터 다 뚜깝 패버리면 되겠는데? 이걸로 다 뚜깝 패버리면 되겠는데? 아! 아니, 다이아! 아니. 아, 다이아. 오. 얏? 또? 오늘 왜 이리 좋지? 첫 스타트인데 왜 이리 좋아? 와우. 좋은데? 아! 아? <laughs> 뭔 일이 일어난 거야, 방금. <laughs> 아, 아. 다 날아갔네. 오! 금갑옷? 아니야, 금갑옷은 좀 별로야. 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잠깐, 이거, 오케이. 씨. 아, 예. 잠깐, 어우. 어우. 왜 이리 혼란스러워. 혼란하다, 혼란해. 야? 왜 이리 많이 뜨냐? 와, 이 오늘, 이 쩐데? 이 뭐야? 오케이. 얍? 오케이, 필요 없어. 오, 철. 좋아요. 이 엔더 진주도 필요할 거야. 얍? 어? <laughs> 꽃 한 송이가 있네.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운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이거는, 네. 이제 이미 충분히 좋은 게 많이 떴기 때문에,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4개 남았네요. <laughs> 갑옷, 이, 다이아 살 거니까, 아파.
아직 맥시멈의 방어력을 못 얻었어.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다 깠네요. 자, 한번 이제 환전해보도록 하죠. 이 금색 기사가, 왜 안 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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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팔아요? 뭐야, 얘 왜 이래? 왜 이래? 어? 잠깐만요. 왜 안 돼? 어? <laughs> 잠깐, 잠깐. 어래? 왜 이러지? 어래? 네, 마크 껐다 키니까 다시 됐습니다. 네. 자, 이제 환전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지금 너무 많아서, 이거 정리해야지. 이 다이아 분해시키고 철도 해서, 다 해. 어디 보자. 이거, 엔더 진주. 이거랑 또, 되게 많이 나왔다, 진짜. 되게 많이 나왔어. 이 shift 누르고 하면 다 되지. 와, 이 몇 세트냐? 되게 많은데요? 잠깐, 이 몇 개야 도대체? 왜 이리 많아? 와, 진짜 몇 세트야, 이거, 씨. 몇 세트야? 잠깐, 몇 세트야, 이거. 와, 잠깐, 이 진짜야? 이상하네. 내가 분명 테스트 몇 번 해볼 땐 이 정도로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 30개가. 와, <laughs> 윗줄이 다 돈으로 찼는데, 이거? 와, 윗줄이 다 이 돈으로 찼어. 네, 자, 이제 사도록 합시다. 다이아 투구랑 다이아 갑옷. 맥시멈은 방어력이 생명이니까. 오케이. 이 너무 많이 나왔다, 이거. <laughs> 이 맥시멈은 방어력이 생명이니까. 이거 혹시 이 내구도 많이 달진 않겠지? 혹시 모르니까 갑옷 하나만 더 사고. 네, 좀 필요 없는 거 버립시다. 너무 칸을 많이 차지. 버려. 다 버려. 필요 없어. 오케이, 네. 자, 포션.
네, 포션. <laughs> 네, 오늘 첫 스타트라 그런지 많이 떴나 보네요. 이거 구속 포션 한 두 개만 살까요? 던지는 거. 이렇게 사고, 그 신속 포션 하나, 힘 포션 하나. 뭐 더 살 필요도 없겠는데, 이거? 혹시 모르니까 황금사과 많이 사자. <laughs> 내가 그냥 이겼네, 오늘. 이겼네, 그냥. 오늘 그냥 맥시멈 이 주먹으로, 어? 네, 오늘, 자, 이제 오늘 가장 기대하신 분들이 많을 듯한, 네, 맥시멈 게이머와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을 듯한, 이제 그레이트풀 다마시. 네, 오늘 고스트의 그레이트풀 다마시 제가 처음 공개하는 거죠. 네, 자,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 자, 공개하도록 하죠. 자, 오늘의 보스 가면라이더 고스트 그레이트풀 다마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능력은 이제 15위인을 다 소환해서, 네, 집단 <laughs> 다구를 하는 그런 능력이에요. 네, 제가 이제 좀 다구를 당할 텐데, 네, 뭐 괜찮겠죠. 공개하겠습니다. 그레이트풀 다마시 나와라!
剣豪発見巨匠に王様侍坊主にスナイパー大変。
<laughs> 잠깐, 저 뒤에. 잠깐, 잠깐. 야야야, 분위기 깨잖아. 네, 아, 가면라이더 고스트 그레이트풀 다마시입니다. 네, 어떤가요? 어우. 잠깐, 이거, 아, 야, 분위기 깨잖아. <laughs> 네, 가면라이더 고스트 그레이트풀 다마시 오늘의 보스입니다. 네, 아, 이 분위기 깨잖아, 어? 네, 쟤 뒤에 뭐야, 저거, 쟤네, 어? <laughs> 아, 잠깐, 아, 영웅들이 나를 때린다. 나. 네, 필살기 한번 가도록 하죠. 맥시멈 크리티컬 브레이크. 야, 야, 야! 이 자식들, 이 쿨 타임이 60초라. 오케이, 무사시 쓰러뜨렸어. 아, 잠깐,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구속 포션. 야! 오케이, 다 느려졌겠지? 난 신속. 너! 오케이, 좀 튀어서 이거 먹어야겠다. 아, 잠깐, 야, 새로 추가됐어, 쟤네. 신규 영웅. <laughs> 잠깐, 신규 영웅 떴다. 잠깐, 아, 이제 이 최종 폼 직전에 강화폼의 대결. 얼마나 이 로망틱한.
이 로망이 넘치는. 잠깐, 또 소환했어! 야, 3장이랑 투탕카멘의 그림에 막 노부나가 후딘이 있고, 아, 이쪽에 또 있어, 이 고에몬 이거. <laughs> 오케이, 구속 포션. 오케이, 이 힘 포션 먹어야겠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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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 에, 예. 오케이, 오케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야, 지금 필살기 차지 않았을까? Maximum critical break. 오케이, 어우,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너의, 야, 영웅이라고 봐주기 없기다. 오케이. 영웅 다 쓰러뜨렸어. <laughs> 잠깐. 이제 너만 남았군. 고스트 그레이트풀 다마시. 저거 하나 남았네요. 아, 하. 나는, 무적의 맥시멈 게이머라고. 최대급의 powerful body라고. 나, 나. 한 대 남았잖아. 벌써? 이거는 필살기로 끝내도록 하죠. 간다! 아직이네. <laughs> 6초 있어야 되네. 오케이. 자, 갑니다. 마지막.
マキシマムクリティカルブレイク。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오! <laughs> 너무, 너무 쉽게 이겼나? 아니야, 근데, 맥시멈 게이머니까 충분히 그럴만하지. 자, 이렇게 해서, 네, 맥시멈 게이머로 고스트 그레이트풀 다마시를 이겼습니다. 네. 자, 지금, 네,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었는데, 네, 유튜브로 이제 편집 영상으로 또 올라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그러면 다들 닝겐도모, 우리 닝겐도모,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자, 그럼 다음에도 이제 보스 배틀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이 되쇼!